Fly away with me, take you high, soaring. See you smile, smile.
안녕하세요, 엠미입니다. <laughs> 오늘은 우에노 산책입니다. 가보고 싶은 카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왔어요. 나왔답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가볼 카페가 우에노에서 요즘 핫한 place인데 <laughs> 딱 메뉴를 봤어. 근데 내가 좋아하기보다는 오빠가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메뉴. 진짜 좋아할 거야 이거. 되게 맛있어 보여요. 응, 맛있어 보여.
아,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그 주변에 공원이 되게 유명하잖아. 되게 동물원도 있고.
그치.
가볍게 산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Soaring, see you smile, smile.
My toes slip into the sand.
이제 거의 다 왔어요. 2분 남았습니다.
아까 3분 남았다 그러고 지금 5분을 걸었어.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된 거지? 나한테 물어봅니까?
아, 요즘 구글맵. 여기.
아, 저거?
요거.
느낌 있다. 이 집이야? 아, 에미씨야, close야. 문 닫았잖아.
뭐야. 여기다, 여기다.
어디?
여기, 여기.
<laughs> 아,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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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완전 다르네?
Staring out into the sea, waves come crashing up to me.
Fly away with me, take you high, soaring.
My toes slip into the sand.
See you smile, smile, dream.
Dream that I'm with you.
뭔가 내가 좋아하는 커피 향이다. 향기가 너무 좋아. 커피콩 있으면 사가고 싶다.
이 가게 이름이 뭐라고요?
egg baby cafe.
깔끔하네. 감동의 맛인지는 모르겠고 진짜 그냥 깔끔하다.
짠.
예.
맛있어. 응?
이게 이것만 계란이 아니라 뒤에도 계란이 잔뜩 들어가 있어. 엄청 맛있다. 계란에 새콤함이 있네. 이 건포도가 산미 속에서 달콤함으로 악센트를 주는 게 진짜 괜찮다.
뭔가 상상이 가는 맛이다.
진짜 깔끔한 맛이네. 맛있는 빵, 신선한 계란, 짭조름한 베이컨. 끝.
진짜 고소하다, 감자가. 이게 껍질채 튀겨져 있어서 이 껍질의 고소함이 너무 맛있어.
아, 이거 뭐야?
남대문 시장 보는 것 같아.
남대문 진짜 시장 온 것 같아. 한국 시장 온 느낌이다.
어. 좀 많이 닮았어, 진짜. 괜찮은데? 곶감이야? 살구, 살구.
신기한 게 한국에 가면은 그 시장 냄새가 있잖아.
응.
진짜 일본에도 시장 냄새라는 게 있구나.
응. 저기 수입 과자인가? 아, 진짜 수학민수.
아, 진짜 먹음직스럽게 생겼다.
먹음직스럽게 생겼다? 아, 색깔 봐.
색깔이 다르군.
이만큼에, 와. 시어 없는 것도 있대. 이거 어떻게 사가, 근데 우리가?
We were young, things were a mess. I needed
나스레 거리지, 나스레 거리.
Chicken kebab, beef kebab, mix kebab, お酒。
<laughs>
ここなんて書いてんの？見て。
오스카 케밥을.
そ の後。
No kebab, no life.
そう、no kebab, no life, man.
<laughs> 오케이.
ケバブないと命がないよ。
<laughs>
私の国だね。
俺韓国から来てるんですよ。
あ、韓国韓国は何有名？
はい。
キムチ?No キムチ、no life.
はい。Yes, no kimchi, no life.
あ、そう。
<laughs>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재밌어요. 아, 여기도 분위기 진짜 좋다.
와, 이게 낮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이 너무 많아. 좋아. 한잔 할까?
느낌 좋았다.
그치?
어.
오랜만에 활기가 가득 찬 에너지를 느꼈어.
그지. 어디로 갑니까?
닭강정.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닭강정? 아, 어떡해. 일요일이랑 토요일. 토요일 쉬는 날이래. <laughs> 아니, 왜 평일만 하지?
그치, 웃기지?
신기하다.
와, 여기 진짜 먹자골목이네.
완전 좋지?
진정한 먹자골목.
맞아, 여기 가끔 오면 좋겠다.
대박이다, 대박. 진짜 우에노가
아,
낮부터 이게 술을 즐길 수 있는 곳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
대박이네.
술 좋아하는 사람은 꼭 와야겠네.
진짜 좋다.
타치노미도 많고 밖에서 마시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그치? 뭐 테라스 느낌 맞네.
타치노미! 타치노미!
맛있겠다. 우리 어디로 가? 여기 가게로 들어간다는 줄 알았네. 오, 씨.
아, 중간에 봉이 들어가 있구나.
아, 여기. 우에노가 액세스가 되게 좋네요. JR역 있고 K세 있고 히비야 있고 긴자센 있고 여러 가지 액세스에서 쉽게 올 수 있으니까 오기가 되게 편하실 겁니다. 우에노 추천. 거기 공원인가 앞에? 우에노 공원?
그런가 봐. 연꽃 밭, 수국도 있지만,
수국도 있네. 연꽃은 아직 많이 없고.
연꽃 진짜 이쁘겠다. 여기 활짝 피면.
그지? 멋진다.
아, 이쁘다.
엠미도 저기 들어가서 한번 저렇게 포즈 한번 지어보세요.
<laughs> 아, 너무 이뻐, 여기. 아, 근데 아쉽다. 연꽃이 안 피어져 있어서 너무 아쉽다.
아직 좀 봉우리네. 여기 하나 있다.
그치?
그지? 오늘 어땠어, 카페? 맛있었어? 응.
좋았던 것 같아. 분위기, 맞아. 분위기.
음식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근데 좀 약간 먹기가 불편했다는 거?
아, 막 날라가더라.
그거 빼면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맛있었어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고 거기 앉아있는 그 순간은 너무 좋았는데, 예를 들면 거기가 되게 한적한 곳이고 한두 시간 막 수다 떨고 즐겁게 놀 수 있고 그런 데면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않잖아. 막 사람들 줄 서 있는데 빨리 먹고 나가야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조금 아쉬웠던 끝. 이 마지막에 제가 꿀을 좀 뿌렸어요, 위에. 이 꿀을 꼭 뿌려 드세요. 그러면 정말 맛있습니다. 그냥도 드셔보시고 꿀도 뿌려보세요. 단짠이 시작됩니다. 니도하지.
내가 옛날에 일본에 놀러 왔을 때 기모노 입은 사람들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지나가다가 그냥 사진 좀 같이 찍어주세요 이렇게.
아, 진짜?
하라주쿠였나? 거기였나? 텐션이 너무 높아가지고 사람들이 막 찍어달라면 엄청 막 기뻐하면서 막 같이 찍어줬어.
좋네.
친구처럼. 한순간 친구였어.
걔네들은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야, 엠미짱.
근데 우에노 하면 떠오르는 곳이 없지 않아? 그러니까 아메요코랑 뭐 우에노 동물원, 공원? 뭐 이 정도잖아. 박물관이라든지 미술관이라든지 거기 되게 많더라고. 한번 가볼까요? 우리?
<laughs>
<laughs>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서, 그지? 자연도 즐기고 하나 보다.
일요일에 이렇게.